일단 첫 번째로 오시면 보실 게 뭐냐면은 지형을 한번 살펴보셔야 됩니다. 자, 적들이 쳐들어올 수 있는 곳은 여기, 여기, 요렇게죠. 그럼 적들이 안 오는 곳은 어디냐? 막힌 곳. 여기죠. 그러면은 <clears throat> 내가 만약에 여기다 기지를 세우면 어떻게 되겠어요? 요렇게 오겠죠, 애들이. 요렇게. 그 반면에 내가 여기를 만약에 여기를 세우고 벽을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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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주고 한쪽만 뚫어준다. 그럼 여기로만 적을 오게 할 수 있겠죠? 그럼 이제 개이득이죠. 그래서 이렇게 항상 산악지형이 좋은 겁니다. 적을 등지지 않아. 등 뒤에서 적이 안 나타나잖아요. <clears throat> 자, 그 다음으로 볼 게 뭐냐면은 지열입니다. 지열. 지열. 저는 약간 지열 덕후인데요. 특히. 자, 이 지열이 있어야 지열발전소를 지을 수 있어요. 이게 좀 근처에 있는 게 좋아요. 가능하면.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죠. 너무 멀면은 힘들어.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죠. 여기도 하나 있죠. 자, 그러면은 저는 어디서 시작을 할 거냐 생각을 좀 해보겠습니다. 여기 좀 철이 많죠? 부품도 있고. 이 자리가 좋을 것 같아요. 지열은 나중에 땡겨올게요. 이쪽에 얘네 거 땡겨오고 얘 지열 쓰고 얘 지열 쓰면 지열 총 4개 먹을 수 있죠. 요 자리가 제일 좋아 보입니다. 거기다가 심지어 요 근처에 있는 방을 그대로 쓸 수도 있죠. 저는 요거 여기 근처로 그냥 처음에 시작을 해도 돼요. 자, 요런 땅이 있으면은, 자, 일단 먼저 애들이 내려옵니다. 첫 번째로 해줘야 될 거는 지금 얘네가 다 X표가 돼 있어요. 이게 뭐냐? 못 건드린다는 소리예요. 이걸 다 풀어줘야 돼요. 요렇게. 자, 더블 클릭해서 풀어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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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식으로 다 풀어줍시다. 처음에 제일 먼저 뭘 해줘야 되냐면은 요걸 풀어줬죠? 그 다음에 나무도 이제 풀어주고, 자, 무기를 찾줍니다. 무기가 총 처음에 3개가 떨어져요. 요 시나리오로 하시면. 이 중에 지금 제일 사격 좋은 애가 얘였죠? 얘. 아닌데? 얘는 뭐지? 아, 원예 체질. 자, 그 사격이 지금 제일 높은 애가 사격 괴짜죠. 얘한테 장총을 줄게요. 이거 여러분들 취향대로 하시되 그냥 뭐 알아서 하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셋이서 이래야지 이제 총을 차요.
자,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입니다. 뭐를 하셔야 되냐면은 집을 지어야 돼요. 저 같은 경우에 원래 여기다 그냥 집을 짓겠지만, 자, 그냥 여러분들은 어디서 시작할지 모르기 때문에 새로운 땅에서 시작을 해볼게요. 자, 먼저 집을 지으려면 나무가 좀 필요하죠? 이 300개를 기본적으로 주긴 하는데 살짝 모자랄 수도 있어. 자, 그러니까 구역 들어가, 명령에서 구상 명령에서 벌목을 조금 해줍니다. 얘네가 이제 벨 거예요, 요거를. 자, 그 다음에 구상을 해서 집을 지어줄게요. 집은 뭐 아무렇게나 지어요. 자, 오랜만에 나무가 많으니까 기분이 좋죠. 이거 3만원인가 할걸요? 자, 크기는 뭐 아무렇게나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대로 하시고 이렇게 지어줘요. 그리고 문을 저는 4개를 달아주겠습니다. 자, 그럼 이렇게 애들이 지어요, 와서. 자, 벌목도 알아서 하고. 자, 그리고 이제 그 다음으로 가야 될 게 뭐냐, 저장구역을 집 앞에다가 놔둬요. 이건 뭐냐면, 그러니까 마당이야, 마당. 마당에다가 여러분들 양동이도 넣고 고추장도 담가놓고 막 이것저것 놔두지 않습니까? 그런 것처럼 이 저장구역이 있어야 돼요. 그것도 이제 앞마당이 있으면 뭐가 있어야 돼요? 뒷마당도 있어야 되죠? 그러니까 이 처리구역. 이거는 이제 버리는 것들 혹은 이렇게 재활용 자원들을 여기다 모아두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요렇게 두 개를 해주고, 그 다음에 뭐를 해야 됩니까? 농사를 지어줘야 되죠. 농사. 자, 농사를 요 정도를, 맨날 제가 어려운 데만 하다가 쉬운 거 하니까 엄청 쉬워 보이죠? 이렇게 하고, 농사는 그냥 처음에 감자로 가겠습니다. 여러 가지를 심을 수 있는데 딸기를 심을 수 있으면 좋긴 한데 초반에 뭐 딸기, 감자가 조금 더 덜 상하기 때문에 감자로 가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주면은 초반 세팅이 끝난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해줘야 될 게 뭐냐면은 이 작업, 얘네들이 할 수 있는 작업이 있고 안 할 수 있는 작업이 있어요. 요것들을 수동 조절을 해서 얘네를 이제 잘하는 거 위주로 맞춰줘야 됩니다. 예를 들어서 사격괴짜는 사냥을 잘하잖아. 사냥의 우선순위를 높여줄 수 있어요. 요거 찍으면 이제 우선순위는 안 되고. 자, 그래서 요렇게 잘하는 거를 먼저 1로 찍어주고, 가능하면은 소방, 치료받기, 휴식, 전원은 전부 다 1로 찍어주세요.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. 만약에 똑같이 1이잖아요? 그러니까 이게 예를 들어서 얘가 지금 여러 가지 할 일이 있을 때 제일 먼저 할 일이 소방이라는 거야. 소방, 치료받기, 얘네. 근데 만약에 이렇게 쭉 돼 있으면은 얘 똑같이 1이면은 왼쪽에 있는 게 중요한 겁니다. 무조건. 이 순서대로 일을 합니다, 애들이.
자, 그리고 이제 건설 잘하는 애가 멘탈왕이었죠? 자, 멘탈왕의 건설을 조금 높여줍시다. 건설 중요하니까 건설을 좀 높여주고, 재배는 지금 원예 체질이 해주는 게 나아요. 자, 그리고 원예 체질의 재배를 좀 늘려줘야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할게요. 그리고 자, 가능하면 벌목은 좀 빨리 할 수 있게 이 정도로 해주고, 재련 재봉은 나중에 하고, 운반하고 청소도 중요합니다. 이거 은근히 중요합니다. 자, 요렇게 저는 요렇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조리는 멘탈왕이하고 간수. 예, 저는 이 정도로 찍어줄게요. 이거 여러분들이 하시다 보면 알 거예요. 이게 정 어려우시면은 이 중요도를, 수동 중요도를 꺼주세요. 자, 이제 어느 정도 일이 끝났으니까 좀 빨리 돌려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집을 다 지어가죠? 집을 다 지으면 뭐를 해야 되냐? 바로 그냥 그 침대를 놔야 됩니다. 자, 침대. 여기 구조, 가구에 있어요. 가구. 가구에 가서 침대를 3개, 3명 있죠, 지금? 3개 이렇게 깔아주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다 지어졌죠? 자, 이제 그 다음에 뭐를 해주냐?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바닥을 깔아줍니다. 바닥을 안 깔아도 돼요, 여러분들. 안 깔아도 되는데 깔면 깔끔해요. 저 바닥을 좀 깔아줄게요. 나무 바닥을. 참고로 이 나무 바닥은 아무 역할을 안 해요. 그러니까 안 깔아도, 전혀 안 깔아도 상관없는 겁니다. 자, 참고로 얘 같은 경우에는 얘랑 얘랑 부부야. 부부예요. 얘 원예체질이랑 멘탈왕이랑. 그러니까 잠깐만요. 원예체질과 같은 침대에서 자고 싶다고. 다른 침대를 주면은, 각방을 주면은 멘탈이 떨어져요. 그러니까 가구를 큰 침대를 하나 놔줄게요. 고급 침대 말고 큰 침대. 연구 침대 주인 설정해줘요. 알아서 찾아갑니다. 아, 요거요? 요거 합시다. 자, 멘탈왕. 요렇게 침대를 지정을 해주면은 얘네 둘이 이제 같이 잡니다. 꼴 보기 싫으면 이렇게 각방 쓰게 해도 됩니다. 대신에 멘탈은 떨어져요. <laughs> 자, 이제 이게 1단계가 이제 끝났습니다. 자, 이게 딱 기본이에요, 여기가.